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잠재의식 100일 챌린지 32일 차입니다. 오늘은 소망을 소설과 영화와 연결시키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소망 있잖아요. 그 소망을 어떻게 소설과 영화와 연결시키느냐. 첫 번째는요, 좋은 소설을 찾아서 읽어보세요. 그 안에 정말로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좋은 영화를 찾아서 보세요. 좋은 영화 속에 명장면, 명장소, 좋은 집들, 좋은 차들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요, 그곳에 있는 주인공이 되어보라는 것입니다. 주인공들이 그 좋은 곳, 소망하는 곳에 살고 있지요. 이것처럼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소설과 영화에 이렇게 접목을 시키는 그런 방법들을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상상하고 꿈꾸는 것들, 그런 것을 현실에서 제대로 이루어내기가, 경험하기가, 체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들이 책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을 가장 쉽게 시각화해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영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좋은 소설을 찾아서 읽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한테 좋은 소설을 추천받아도 되겠지요. 그러니까 추천받든지 내가 찾아보든지 이 일은 누가 해야 된다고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가 떠먹여주지 않습니다. 상상하고 꿈꾸고 소망하고 하는 것 누가 해야 된다고요? 내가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상상한다고 다 이루어지니? 꿈꾼다고 다 이루어지니? 그런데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은 상상도 하지 않고요, 꿈도 꾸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가 없죠. 첫 번째는 상상하고 꿈을 꾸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되겠다, 그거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요, 비전을 세워가는 거예요. 그걸 해놓고 그것에 대한 꿈을 이루어가기 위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소망을 하는 거예요. 시각화하는 거예요. 적는 거예요. 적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시각화하는 거라랍니다. 시각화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소설을 읽고 그 소설 안에 주인공처럼 여러분들이 행동하고 살아보는 거예요.
꿈을 꿔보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서요, 그런 공간에서 그렇게 살아보는 것을 생생하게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곳에 가보세요. 여행을 가더라도 내가 상상하고 꿈꾸고 소망하는 그런 곳을 여행 장소로 삼고요. 내가 먹어보고 싶고 그런 것을 실제로 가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래야 되냐고요? 그래야 맛을 알아야 먹어보고요. 그 진짜 좋은 곳을 가봐야, 아, 이런 데서 살아보고 싶구나. 좋은 차를 타봐야, 아, 이런 차를 타고 싶구나 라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화 속의 주인공들, 그 좋은 차 갖고 무엇을 해요? 그 좋은 집에서 어떤 일들을 해요? 예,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상상하고 꿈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처럼 살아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부자처럼 살아보면 된다고 해요. 근데 첫 번째가 좋은 부자를 친구로 삼으면 아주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경험은 할 수 있습니다. 워런 버핏과 식사를 한번, 점심 식사를 한번 하기 위해서 수십억을 들여야 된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은 30분 정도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왜 그분하고 30분 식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수년 동안 줄 서 있고요, 수십억을 이렇게 드릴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책을 1000권 읽는 것만큼의 효과를 보는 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 상상만 하면 이루어지냐, 꿈만 꾸면 이루어지냐, 이런 이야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은 상상도 꿈도 안 꾸는 분들입니다. 아니면 자신만의 다른 것을 하겠죠. 근데 그 다른 것이 결국은 상상이고 꿈이고 목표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실행하는 거예요. 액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고, 여러분들이 찾지 않고, 여러분들이 좋은 소설, 좋은 영화 그런 걸 찾아보지 않고요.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실제로 그런 곳에 가보고, 그런 차를 가서 만나보고, 그런 집을 한번 방문해보고, 그런 기업을 찾아가 보고, 이런 수고는 누가 해야 된다고요? 자신이 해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해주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하면 그 사람이 성공하겠죠. 내가 성공하려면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꿈꾸고 소망하고 상상하는 것을 어떻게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액션하는, 행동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멋지게 여러분의 삶을 이루어가고 하나하나 행동하면서 성취해가는 그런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반드시 실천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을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결과는 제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들입니다. 그럼 누가 해요? 저는 열심히 던집니다. 던지면 그거에 대해서 고민은 받는 사람들이 하겠지요. 받는 그런 단체가 하겠지요. 받는 기관이 하겠지요. 저는 열심히 그런 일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저는 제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요, 그 결과가 이루어지도록 저는 또 열심히 저를 자기 개발하고 또 새로운 것을 찾아가고 시도하고 도전하고 이런 일들을 반복해서 계속 이어갈 겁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여러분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